이것도 버렸었어요. 처음에는 쓸모가 없으니까 가지고 있었다 하다가 발견하고, 자, 저기 보시면 쭉 있죠.
산업 폐기물을 그냥 놔두는 게 아니고 어, 그 현장에서 계속 버리고 가고 또 이제 양도 많아지고 점점 이제 어, 아파트라든가 뭐 이런 음, 건설 현장들이 많다 보면서 더 많은 것들이 생기면서 제가 이제 업사이클링을 하게 되었고요. 무궁무진하다는 것에 이제 매력을 느꼈고요. 또 지금 현실적으로는 제주도에만큼은 업사이클링을 하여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제주도는 섬이라 반출이 거의 안 되잖아요. 만약에 집들은 많고 이제 와서 사시면서 가구들을 많이 구입합니다. 그런데 실제로 또 어, 이사를 가실 때는 다 제주도에 놓고 다 버리고 가버리니까 그 양이 어마어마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리사이클이 됐든 업사이클이 됐든 제주도에서 이렇게 다시 지속 가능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다가 업사이클링이 제일 괜찮다고 생각하고 하였고요. 많은 분들이 저, 저 작품들을 보면서 이거를 이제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어, 그런 시각으로 봐줬으면 하고요. 또 어, 교육적으로 아니면은 이제 뭐 이런 어, 수업 쪽이나 뭐 이런 프로젝트를 잡아서 어떤 거를 기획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